일단 제가 얼굴이 좀 부었습니다. 이게 어제 좀 일이 있어가지고.
아, 왜 부었죠?
아씨.
와.
와.
냄새 씨발. 다 먹을 수 있죠?
사람이고.
에?
벌써 배불러요. 나 벌써 배부르고.
아니야.
아, 아이씨.
아, 예절이 없는.
아, 밥 먹.
자, 오늘 챌린지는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실패했습니다.
오늘 챌린지는 김찬이가 어제 무슨 일이
아!
자, 그 말은 그만해 주시고요. 이거는.
근데 이거 다 먹을 수 있나요?
네, 쉽죠, 이 정도.
그래요? 어제 근데 무슨 일이 있다고?
아, 왜요?
아무런 일 없었어요.
아, 그래요? 괜찮으시죠? 그 다음 이분은 머리 뭐죠 이거?
르브론 제임스요.
의상 변경하고.
아, 예. 오늘 도전자신데요.
저 오늘 먹방 유튜브
네, 유행 다 지난 전보 도시락이고요.
쌓여있더라고요 거기.
<laughs>
4개가 쌓여있어. 4개.
맵다고요 이게?
뭔 말?
진라면 순한 맛 너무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 이해해 주시고요. 근데 양이 안 줄어드는 것 같아요.
아니요.
아, 마무리 실패.
네, 실패했습니다. 수고하시고요. 네.
바퀴벌레 불러볼까? 바퀴벌레 놀러 갔지 않나?
바퀴? 아, 현수?
안녕.
야, 또 이동 불러야지.
청구하겠습니다.
어디야? 여기 올래? 우리 지금 올래?
야, 너 빨리 와, 빨리 와.
아니 그니까 이따 같이 사러 가자. 아니 지금 너가 필요해. 지금 너가 필요하다고! 지금 전보 도시락 먹고 있는데 너가 필요해.
야, 받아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마바퀴입니다.
네, 한마바퀴시고요. 한마바퀴 씨 이거 도전할 수 있나요? 오늘 챌린지 할 수 있나요?
너무 쉬워 보입니다.
아.
빨리 빨리 와세요.
아니 진짜 진짜 진심이야. 아니
아니, 지금 빨리 빨리.
진심이야. 진심이라고.
예,
아니 진심.
연결.
전화해봐야겠다.
지금 자고 있을 시간인데.
그 두 명만 있으면 이거 완벽하게.
이미 다 끝냈어. 사라졌어 이미. 밥 말아먹고 있어 지금.
어, 노원이다.
이제 일어났어. 이제 일어났어.
노원아 빨리 소론이 집으로 와.
개소리야.
자, 지금 시간 4시 25분.
지금 기상하셨는데요.
아유.
어이구 살벌한데.
인사들 하세요.
벌한테 쏘인 거 아니야?
눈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벌한테 쏘이신 거 아니죠?
또 나 버리고 배신하고 있네.
대신 또 이지랄.
그냥 꺼져.
근데 얼굴 잘못.
눈이 더 작아졌어 무슨. 퉁퉁 불어가지고.
점점 갈수록 참 못생겨져. 피부가 더 안 좋아졌네.
아, 날라가야 돼.
알았어, 그러면. 항상 너가 이런 식이지 뭐.
하지만 이 영상은 양유건 유튜브로 인해 통편집 당할 영상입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씨발 왜요 진짜.
빨리 빨리 빨리.
아, 씻고 준비 중이라고요.
씨발 난 갈래.
야, 덱스머리.
아, 진짜.
아니 Chinese 섹스 빨리 와.
아니 근데 니네 사람이 몇 명인데 새끼. 아, 아니 근데 얘들아, 근데 아니 내가 진짜 뭐 음식물 처리기냐 이 개새끼. 아니 씨발 음식물 쓰레기같이 남겨놓고서 처먹으라고 지금 그런 게 말이 돼?
입에서 맛이 계속 나.
빨리 와줘 진짜로 필요해.
아니 나 지금 도와주러 갈게 지금.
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나 지금 도와주러 온다.
어.
어.
아, 토할 뻔했다.
<laughs> 뭐야 방금?
아, 토할 뻔했어. 곧 터질 것 같아. 진짜 토할 것 같아. 죄송합니다. 내 집에 토 좀 할게 진짜.
술도 너 술 마시고 왔냐?
아, 진짜 이번 주에 토를 몇 번 했는지 모르겠네.
왜 토하셨죠 이번 주에 근데?
어?
아, 이게 속이 안 좋아가지고.
아,
저 의심받고 있고요 지금.
여친 생겼구만. 뭐야?
의심받고 있습니다. 어머니.
날도 이룬 뒤 여친 생겼.
생겼잖아요 여친.
근데 있잖아.
여친 공개하세요 빨리. 여친이잖아요.
아, 제가 인스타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신시요?
이거 이 사람 보여줘도 되나요?
너...
누구야? 누구야? 아! 아! 갑자기 공개를.
야, 이거. 아, 씨발, 이거 쓰라고.
야, 컷, 컷.
아, 진짜 이거야, 진짜 이거 아니야.
이거 편집 없어. 유건이가 해. 편집 유건이가 해.
아, 이거나 이거는 심각해 지금 상황에서. 아니,
더!
명예.
이거나 방금 거는 정말 심각한 문제라 이게.
유건이 그런 거 상관 안 써 근데.
유건이 이제
상관 안 써?
어?
상관 안 써?
아니? 써 상관 써 상관 써.
너 오늘도 여자랑 술 먹는다 소문이 있던데?
아니 어쩌라고요? 나는 할 수 있어. 근데 여러분 술과 여자를 멀리하세요. 이건 진짜입니다. 여자가 제 인생을 망치고.
어떤 여자가 망쳤어요?
아씨. 자, 도전!
도전!
도전! 씨발, 면 왜 이렇게 많냐? 먹어도 씨발 끝이 없네 이거. 이게 블랙홀면이냐 이거?
토하는 거 아니지 였다가 이렇게 박치 먹으라고.
<laughs>
다시 생겨, 다시 생겨, 다시 생겨.
박치 먹으라고.
한마바퀴 이거다.
한국의 밥심 깍두기 광고.
광고?
자, 먹겠습니다.
네.
공기를 먹는데요?
먹으신 거 맞죠? 왜요?
왜 이렇게 의심이 하냐?
에? 개새끼 아니야 이거.
아, 우리 뭐 있어요?
스테판 커리는 골든스테이트 2014년도에 입단해가지고 1985년생 12월 31일생이고요.
그 뭐냐 챌린저가 아니고요. 이건 도전했다고 있었고 이건 도전이 아니야.
현재 골든스테이트 뛰고 있는
어쩌라고.
뭐라는.
현역이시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골스가 좀 많이 힘들어요.
죽었잖아. <laughs> 걔가 그 사람이 아닌가?
아니 이거 농구 팬들한테 지금 너무 신뢰도.
오오오오오.
이거 남의 집 아닌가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야 진짜.
아유.
오, 야야야. 안돼 안돼 안돼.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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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여기 립스틱 여기 있다.
아, 얼굴에 땀이 왜 이렇게 많아? 아, 왜 이렇게 흘렸어 땀을? 아!
음식물 쓰레기 넣는데 넣어놓으라.
이분한테 좀 물 좀 갖다 주세요 누가.
<laughs> 땀 존나 흘려 이 새끼. 아.
뭐야 병신 새끼. 뭐야 이거. 곤약 젤리 드시지 마시고요. 빨리 이거. 아이 씨발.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laughs> 아, 왜 저를 그렇게 쳐다보세요? 더럽게.
둘이 키스하겠네 곧.
그 얘기하면 안 돼. 진짜 그 얘기하면 안 돼. 진짜 위험해. 자, 영상 좀 끊어주세요 잠깐만.
왜?
할 말이 있으니까요. 점보 도시락의 챌린지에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뭐야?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아 그만하세요.
죄송합니다.
왜요? 왜요? 아, 왜요?
잘하고.
했어.
왜 지금 실전에 죄송해하다 해야지.
야, 빨리 너 사과해.
히밥에 이어 한번 저희도 도전을 해봤는데 히밥, 웅이, 쯔양, 쯔위,
아니 야.
주위는 김채원,
쯔위는 왜 나와?
윈터, 카리나,
윈터, 카리나,
신예은.
이런 멤버가 한번 도전해봤는데요.
윤석열, 네, 네네.
참 이게 정말 당황스러운 결과가 나와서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대표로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뭔데 대표예요 당신이?
이런 아이가 있어. 저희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진짜 이번 연도에 가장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진짜 이번 연도에 가장 많이 먹은 먹방이 아닐까. 이런 족같은 유튜브 정말 왜 찍는지도 모르겠네. 당사자는 없고
지금 편집자는 미국에 있고.
미국으로 도피하고 8,000달러 가져가고.
<laughs> 뭐 얼마를 가져가?
하나 둘 셋.
예, 수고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별로 안 죄송하고요. 뭐 씨발 이거 뭐 실패했다고 뭐 달라지는 게 있어요?
아, 근데 어쩔 건데요?
뭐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니 우리가 먹든지 말든지 무슨 상관이야. 이거 뭐야 이게 뭔데? 먹지 마. 맛도 없어 이거.
아, 왜 그랬어?
아니, 맛도 없어 이거 솔직히 말해서. 족같고 일단 면만 불어나고 이거는 500원이에요?
야, 잘라 잘라. 얘 없애고. <laughs>
8,500원이면 뭘 할 수 있지 않아요? 많은 걸 할 수 있어요.
뭐 할 수 있어?
뭐?
예를 들어서 뭐가 있죠?
네?
예를 들어서.
콘돔 하나 살 수 있겠다.
30년 내에서 살고 있는 거야.
자, 이거는 이런 아이가 있어. 저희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임세민은 이 사람이고요. 전 아니고요.
아,
옛날에 만나던 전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아,
하지만 1월달이 되어 다시 만나게 되었어요.
왜?
그 순간 설렘을 느꼈어요.
아.
하지만 좋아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참 이게 슬픈 사연이죠. 자기 연락을 안 본다고 참 이게 계속 투정을 부리고 저희한테 그러다가 남자를 좋아하게 됐어요.
아. 아.